안녕하세요. 물롬수족관입니다. 지금 점보 사이즈 촉 차이 보여드리고 있어요. 요 아이들 같은 경우는요, 음, 지금 메탈라이트가 아니고 일반 흰색 대야에서 있는데, 요 아이 백색, 백난주고, 요 아이는 이제 홍색, 홍난주인데, 비교가 좀 되시나요? 둘 다 수컷들이고요. 지금 제가 환수를 하면서 이제 아이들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애들이 너무 커가지고 지금 꼬리 부분은 지금 다 위쪽으로 하면 수면에 나와요. 이 대야가 생각보다 깊거든요. 보이세요? 한 이만큼 정도 깊은 건데 애들이 굵기가 엄청 굵어요. 한번 보여드릴게요. 어, 이런 거는 국내에서도 진짜 보기 힘드세요. 이, 이 퀄리티거든요. 엄청 크죠? 이게 십오, 십육급 아이들인데 정말 실제로 봤을 때 굵기가 우아우아합니다. 지금 환수가 타이밍이 늦으면 이렇게 여드름이 생길 수 있거든요. 그거를 알고 계시고요. 그래서 오늘 환수를 해주고 제가 이제 굵은 소금, 소금을 좀 보낭에 뿌려줄 예정입니다. 요것도 백색인데 진주빛처럼 엄청 예쁘죠? 비늘이 실제로 봐야 너무 예쁘거든요. 이게 업그레이드가 돼가지고 번쩍번쩍 되게 달라요. 그리고 요 옆선에 요렇게 붉은기가 생길 수 있어요. 음, 수, 이렇게 환수 타이밍이 늦으면 그렇다는 말씀을 드리고, 체형이 두 마리가 좀 비슷한데 흰색 아이가 헤드가 조금 더 이제 사자머리에 가깝고요. 음, 요 아이도 이제 사탕머리에 가까워요. 솜사탕머리. 음, 그래서 눈을 거의 다 가린 그런 아이입니다. 그래도 눈이 보이기 때문에 일부러 놔뒀습니다. 그래서 요런 굵기의 아이들입니다. 요 둘 다 종어 거의 숫이고요. 어, 지금 암컷하고 넣으면 이제 추미를 조금 하는 아이들이기 때문에 암컷들도 자극을 받거든요. 그래서 암탕에 있어도 지들도 지금 막 자기들끼리 알을 또 싸고 있어요. 알이 차가지고. 그래서 요 애들은 번식조로도 쓰시기 좋고 재미를 보실 때 어, 그런 느낌으로 보시면 좋겠습니다. 요 아이들은 사이즈가 많이 크기 때문에 건들지 않고 요렇게만 소개를 시켜 드릴게요. 어, 궁금하신 분들은 문의를 주시면 제가 측면도 한 번씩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안녕.